왜 안 되지? 고장났어? 아닌데?
구독해주세요.
나다린 빨리 와. 우리 치카치카하고 자자. 빨리 와. 빨리 와. 여보세요. 깨워줘. 치카 치카. 아, 다 했다.
아, 다 했다.
이제 다 했으니까.
다 됐어.
응, 그래. 나가자.
응. 어, 문이 잠겼어.
또 문이 잠겨. 어머. 어머. 왜 안 되지? 고장났어? 아닌데? 이거 화장실 안 고장 안 났는데.
엄마.
왜?
응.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 이상한 게 또 붙어있어.
그게 먼저 붙였어. 아니, 근데 그거 우리 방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또 악마가 나타났나 봐.
문은 잠기지 않았다. 세 가지 단서를 찾아 화장실을 탈출해라? 안 잠겼는데 왜 안 열려? 야, 안 잠겼는데 안 열리잖아.
세 가지 단서?
세 가지?
화장실.
야, 더워 죽겠는데 하다못해 이제 화장실에 가두냐? 악마.
혹시 여기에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여기.
여기?
어. 어, 단서다.
어? 있다.
응, 열어봐.
봐봐. 뭐야 이거? 우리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막상 시키면 싫어한다.
난 싫어해.
뭐야? 어? 뭘 싫어해, 다린이? 다린이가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가 시키면 싫어하는 게 뭐야?
싫어하는 게?
응.
정리하는 거?
어?
정리하는 거?
정리하는 거 좋아해?
싫어해.
싫어해? 뭐지? 나린이는 좋아할 만한 게 뭐 있어?
노는 거.
노는 거? 근데 놀으라고 시키면 싫어해? 아니잖아. 이게 뭐지?
치카치카 하는 건가?
치카치카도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럼 뭐야?
다리, 우리
어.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하나로는 모르는 것 같아.
목욕하는 거?
목욕?
어.
목욕 좋아하는데 목욕을 좋아해?
싫어해. 계속 귀찮아해.
몰라. 일단 찾아보자. 일단 찾아보자. 이건 아까 보고.
저기 맨 위에 봐봐. 맨 위에 봐봐.
어?
맨 위에.
어디?
저기 저기.
아, 여기?
응. 한번 봐.
볼까? 여기, 여기?
아. 없어.
없어. 여기 없어.
그러면 목욕이 아니야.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 여기 또 있나?
또 없을 것 같아.
없지? 없는데. 수건 사이사이?
봐봐.
세수도 싫어하는데?
봐봐. 없지? 어떡하지? 어디 갔지? 없지? 나린아.
응.
여기 있을 것 같아, 왠지.
화장품 뒤에?
큰일 날 뻔했네.
화장품 뒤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뭐야, 이거는?
바닐라 펼칠.
어?
응?
화장실에서 넘어졌다?
뭐야? 내 맨날 넘어져.
다린이 맨날 넘어져, 화장실에서? 뭐지?
미끄러워가지고.
미끄러워서?
응.
미끄러워서? 미끄러워서 넘어졌다고?
엄청 방아 있어.
이거 물이 있어서 물.
응. 미끄러워서 넘어졌어 옛날에. 왜? 아, 왜?
미끄러워서 잠깐만. 나린 다린이 물 좋아하잖아.
응. 물 좋아.
잠깐만.
왜?
나리 다리가 물을 좋아해? 근데 막상 식히면 싫어하는 게 뭐지?
넘어지는 거.
아니.
넘어지는 거!
그래, 맞아. 화장실 바닥에 물이 있으면 미끄러워서 넘어져. 근데 식히면 싫어해.
시키면.
물로 하는 게 뭐가 있지?
물? 샤워기.
샤워?
샤워기.
물을 좋아해서 물놀이만 하고 싶은데 엄마 목욕하라 그러면 싫어해?
응.
샤워기?
샤워기는 없어.
이걸로 문을 열으란 말이야?
그거는 뭐냐?
야, 이거 가냐 저기까지?
가지.
이게 뭐야 이게. 아니, <laughs> 이거 아니야.
응, 그다음에 안 돼.
야, 이걸로 하면 열린다는 얘기야? 아닌데?
아니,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샤워기 안... 샤워기? 샤워기로 뭘 하란 소린가?
뭐야?
물을 뿌리란 소린가? 그런가?
그러면 그게 나온다.
나봐.
아무도 안 나오잖아.
뿌리면 열린다는 소리야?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야, 하나 더 찾아봐, 빨리.
하나?
하나 더 찾아봐.
왜?
지금 비슷하게 갔어.
여기.
여기 바닥은 미끄러져서 넘어지고 막상 식히면 싫어해.
목욕시키는 게 싫어하는데.
빨리 다른 거 단서 하나만 더 찾으면 뭔가 알 것 같아.
단서만 없으면 안 한다.
뭔가 알 것 같은데.
단서만.
엄마.
단서.
여기 있나? 여기도 없는데?
잠깐.
왜? 없는데?
이거 잠깐.
아, 이렇게? 없어, 없어.
있는데? 엄마.
그러면 양말, 휴지.
이거. 아유, 진짜 이거.
휴지 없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리가 열을래, 한번.
그래. 열어봐. 아, 습해서 더워.
뭐야? 엄마 몰래 엄마 반지를 꼈는데 빠지질 않는다? 엄마 몰래.
다리 맨날 손이 커가지고 반지 끼면 잘 안 빠지는데.
그지? 안 빠지면. 그래, 이거 분명히 미끄러지는 거야. 정답이 분명히 미끄러지는 거야. 왜냐면 반지를 꼈는데 안 빠지면 미끄러져야 빠지잖아, 반지가.
이거 빼다가 넘어질 수 있어. 응. 어쩔 수 없이 넘어.
미끄러지는 거? 미끄러지고. 비누?
비누? 비누?
비누인가? 비누?
비누 있나? 없는데.
근데 비누를 어떻게 나가? 비누를 어떻게 나가?
그래.
이거 뭐지? 맞아, 이것도 여기 밑에 밟으면 미끄러져 넘어져, 비누도. 그지?
응.
그리고 너네들 비누 장난치는 거 좋아하지?
응.
근데 맞아, 이걸로 손 씻으라고 하면 싫어하지?
응.
비누야. 비누야, 비누. 비누로 어떻게 하라는 거지?
비누 열으면 되잖아. 아, 그럼 잠깐만.
비누. 잠깐만. 여기 보면 봐봐.
응. 왜?
문은 잠기지 않았대. 지금 보면 문이 안 잠겨. 봐봐.
엄마.
진짜 안 잠겨있어. 지금 안 잠겼는데 안 열리는 거야. 그지?
응.
안 잠겨 있었어. 근데 안 열리는 거야. 안 잠겨 있는데. 그러면
아.
비누. 아!
왜?
뻑뻑하잖아, 반지가.
응.
그 비누로 하면은 이게 미끄러져서 반지도 쏙 빠지거든.
응. 응.
이게 안 잠겨 있는데 안 열리는 거면 여기가 어디 뻣뻣한 거 아닐까? 여기다 비누칠을 하면 열린다는 거 아닐까?
응. 맞아.
칠해볼까? 이렇게 미끌미끌하게 여기도 칠했어. 자, 하나, 둘, 셋!
뭐야?
아! 안 열리는데? 비누 아니야?
비누 아니야?
그럼 뭘로 나가라는 거지? 야, 이거 다
이거 말고 돈이 그런 건 없는데?
아니야. 그지?
응.
합쳐보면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문은 잠기지 않았다는 거는 맞는 거 같아. 엄마가 좀 저기가 뻑뻑해서 안 열리는 게 맞는 거 같고, 엄마 몰래 반지를 꼈는데 빠지질 않는다. 다린이, 나린이가 좋아할 만한 거. 비누?
비누 아니야.
비누 아니야?
응.
너네 물 좋아하지 않니?
응.
물.
장난감도 좋아해.
거품 뽀글뽀글 나는 물?
응.
비눗물?
응. 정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물을 먼저 뿌리기 나서 여기 비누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비눗물!
응.
야, 일로 와봐. 이렇게 해서 비누 거품 좀 내줘. 거품 좀 내줘봐. 아, 맞아. 비누만 있으면 뻑뻑하지.
응.
물이 같이 있어야지.
응.
미끌미끌하잖아. 그지, 그지, 그지? 아, 그 생각을 못했다. 이 비누를 막 해서 만들어. 아, 그렇구나. 비눗물 됐지? 좋아, 이런 거?
응.
이거 재밌어?
응.
아, 그래? 근데 엄마가 또 손 씻으라고 시키면 싫지?
응.
자, 여기다 일단 손 씻고.
씻고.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잠깐 비눗물을 부어보자.
살짝
밑에 나린이가 좀 부어줄래?
여기?
어. 위에는 키 안 닿으니까 엄마가 해줄게. 위에 가만 있어봐.
했어. 한 번 더. 거기.
한 번 더. 됐어? 잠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와!
와! 파이팅! 성공, 성공, 성공! 예! 예!
엄마 또 덤벼봐라.
엄마 또 덤벼봐라! 아야. <laughs>
<laughs> 구독해주세요.